안녕하세요. Daddy Bae예요. 오늘은 아이와 함께 이번 주말에 수원 아이와 가볼만한 곳 수원화성박물관 임전필승이라는 주제로 특별전시가 열리고 있어서 아이와 함께 가보았는데요. 특히 총이나 칼, 활 등 무기류를 좋아하는 남자아이라면은 여기 한번 가보는 것을 추천해드리며, 이곳에서는 조선 최초의 무예 서적, 그리고 우리나라 최고의 무예 도보 통지 등 여러가지 무예와 관련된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아이와 함께 이곳에, 이곳에 수원 화성박물관에 가셔서 정조대왕이 꿈꿨던 그런 나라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전시를 관람해 보는 것은 어떠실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